광물이 필요합니다.
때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이 제 기지를 박살내려고 합니다. 금방 포기할 것 같진 않네요. 제 부하들은 지금 꼼짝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놈들을 막는 건 사령관님께 달렸습니다. 저 분쇄자들이 제 요새를 박살내기 전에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하하하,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분쇄자 한 놈이 곧 나타날 겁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난 살아있다. 변화가 온다. 보고 있다. 변화가 온다. 저의 정수는 내가 수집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는 따른다. 알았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나는 따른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알았다. 정수가 모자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는 정수가 많다. 나는 수집한다. 나와라, 글래백.
광물이 모자랍니다.
야가들아 무리의 새 우두머리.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좋습니다. 일과를 시작해보시죠. 목표는 저 분쇄자를 때려 눕히는 겁니다.
내가 파괴하러 간다. 변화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변화할 시간이 은폐된 적이 있다. 주의해라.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진화 완료되었습니다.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정수가 모자라.
변이 완료.
아이브라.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변화해야만 한다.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적들이 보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자기 의료선에 올라타라.
공허 분쇄자가 이제 세 마리밖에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숫자를 0으로 만들 시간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화하려면 정수를 많이 써야 한다. 변화를 절대 멈추지 마라.